재혼 가정이다 보니까
아들끼리 단합이 어마무시해. 그래서 딱 그 셋밖에 몰라요.
한 번도 저를 챙긴 적이 없어요.
저 딸은 뭐야 도대체 저 집에서 뭐 벌 쓰는 거야 도대체?
네 옛날보다 심각하다 모르겠네. 네 몸무게가. 아 진짜 자기 많이 부었다니까.
최악이다 진짜.
난 도대체 언제 행복했을까. 그 세 명 중에 한 명이라도 정상이어야지. 왕을 다 보냈건만. 진짜 죽일 뻔. 오늘 나 자유보이니까 집에 안 들어갈 거다.
나이가 어떻게 되죠?
저는 41입니다.
41?
예.
그럼 소띠?
예, 소띠입니다.
응, 언니는?
전 39이야.
39.
토끼띠.
토끼띠.
네.
응. 대만 첫마디가 이란다. 니네 모리나?
네?
니네 모리나 이란다. 누가. 누가 이래 바로 이렇게 울면서 들어오는지 모르겠다. 신점부터 나오는 게 아니고. 언니 내 하나 물어볼게. 우리 언니 어디 가면 이런 점 보고 이러면 우리 같은 팔자라고 들어봤어요?
아니요, 저 이런 거 안 보러 다녀가지고.
한 번도 안 봤어?
네, 어렸을 때 딱 20살 때 한 번 보고.
응. 그럼 이제 20년 동안 한 번도 안 봤어?
네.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그래요. 우리가 연예인 팔자, 기생 팔자, 무당 팔자, 이 팔자 소관이라는 게 있는데 우리 언니 팔자 또한 내가 기생 아니면 화류계 무당 사주여야 된다는 거야. 하고 싶은 거는 많은데 뜻대로 되지는 않아. 급하기만 한 거야, 내 마음속에. 그 다음에 가족 애가 많습니다, 언니가. 그래서 내 가슴에 가족을 묻고 사셔야 돼. 그래서 우리가 어디 가면 그러잖아. 살이 많습니다. 살 풀고 사세요 하는 말이 그 말이에요. 내 살이 상대방을 칩니다. 근데 그게 한 둘이면 좋은데 내한테 제일 소중했던 사람들입니다. 그게. 제일 먼저 들어오는 게 내가 보기에는 그 양반이라 그런다. 그 양반. 그분.
아, 왜 눈물이 나지?
너 봐봐.
<laughs>
내가 처음에 언니를 딱 봤는데 바로 이 말 하면서 내가 먼저 눈물을 흘렸어. 그리고 이제 나는 바로 이제 신점을 보는 거잖아요. 그러면 언니가 그만큼 직위를 또 타는 거예요. 언니가 몰라 난 누군데 누군데 이러고 그냥 모른 척 하니까 이제 나한테서는 씩 이제 언니한테 나야. 무당이 왔으니까 읊어줄 수 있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거든요. 누군가는요.
근데 내가 항상 미안하고 죄스러워서 말을 못하고 사는 것뿐이에요. 내 가슴에 묻고 이 현실만 봐야지, 이 현실에서 최선을 다해야지, 여기에 집착을 하고 있다 보니까 그 아픔을 언니는 끄집어내지를 못해요. 그리고 내가 하나 물어볼게요. 좀 약을 먹고 죽었나? 속이 너무 안 좋아서.
누가요?
집안에 누가. 속이 내가 지금 너무 안 좋아서 그런 거야.
다 뛰어내려 죽었는데.
이렇게 뛰어내린 거야? 그러면 맨정신에.
저희 어머니는 농약 드시고.
그렇죠. 두 분이서 방송으로는 뵀어요. 안 맞고 원인이 있어서 살고 싶지 않고 그렇죠. 근데 절대 못 헤어질 거예요. 힘들 때는 나 죽고 싶다. 내 이렇게 살기 싫다. 나도 따라갈란다. 이 말을 18번처럼 많이 했는 사람이에요. 평범한 사람들보다. 근데 이 사람들이 왜 못 헤어지는지 아세요? 사랑해서요. 근데 여기 우리 대주님 사주에 그냥 기본적으로 성격이 어떠냐면 열 마디 아니에요. 한마디만 합니다. 한마디만. 그럼 우리가 18번을 하는 말 있잖아. 조선시대에 태어났어야 돼요. 근데 우리 언니는 어때요? 끼도 많고 재주도 많고 애교도 많고 할 게 너무나 많아요. 근데 이런 사람들을 만족시켜 주려면 정말 그냥 사랑만 줘서는 안 돼요. 표현을 하셔야 돼요. 말을 진짜 많이 해줘야 돼요. 그거 아니면 이 언니는 외로워서 우울증 걸려서 벌써 이 언니도 저 세상 가야 돼. 그리고 어머니가 본인의 이름을 많이 불렀는지 모르겠지만 이름을 부르면서 들어오시거든. 근데 중요한 거는 해준 게 없어 미안해서 앞을 서질 못해요, 제대로. 다들 누주고 처져서 그냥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표정만 이렇게 슬금슬금 들어오는 거예요, 무당한테. 당신네 둘이는 솔직하게 어떤 종교를 믿는다든지 이런 데 와서 뭐 조상 해탈을 한다든지 그런 게 없잖아. 사는 게 그냥 빠듯하고 항상 이 현실에만 그냥 맺혀 사니까 이런 걸 믿고 싶지는 않은 거야. 또 기본적으로 부정하게만 생각하고 있는 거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진짜 이렇게 해서 평생 손 잡고 잘 살아갈 수 있는지 궁금해서 오신 거잖아. 내가 정답은 드릴게. 잘 사는 사람은 없어요. 돈이 많든 돈이 적든. 근데 하고 싶은 걸 하시면서 안 헤어지고 큰일 없이 살 수만 있다면 그건 행복한 삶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이 양반은 그러니까 일이 먼저인 사람이지 집안이 먼저인 사람이 될 수가 없어요, 사주가. 옛날 아버지들 알죠? 바깥일 잘하고 집에선 잘 안 합니다. 그런 사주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같이 뭘 할 생각은 없나요?
네?
같이 뭘 할 생각은 없어?
예. 제가 지금 요새 다이빙을 강사를 이제 하려고 이제 그 프리랜서로 또 일하려고 그러는데 그쪽은 좀 괜찮을지.
다이빙 강사. 내가 좋아서 하는 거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돈이 돼서 뭔가를 미래를 바라보고 한다기보다
근데 돈도 조금
아니요, 자기가 좋아서 하는 거 맞아요.
맞죠, 맞죠.
네, 네, 네. <laughs>
할아버지 말이에요, 그게. 뭐 이게 가족을 위해 또 생각을 해서 미래를 생각했을 때 이게 조금 좋은 것 같아요가 아니고 본인이 좋아서 하는 거야. 식솔들이 많으니까 먹고 살 걱정을 먼저 하셔야 되잖아. 그럴 때는 언니가 돈 관리를 하셔야 되고요. 업장의 대표, 이름, 계약은 이쪽 대주가 하셔야 되는 게 맞아요. 그리고 이 집이 옛날에는 농사를 지었나 집안 자체가 원래 같으면 이제 받을 땅도 많고 선산도 있고 뭐라도 있어야 되는 집안이야. 어디 갔어요?
다 퍼준 것 같아요, <laughs> 집에서.
맞죠?
예.
없습니다.
예.
원래 그게 내한테까지 떨어졌다면 이렇게 안 힘들어. 이 집은 자수성가해 있는 집안이에요. 양가 부모가 이렇게 부모들도 돈이 없어서 그러니까 힘들게 살아서 만나가지고 내 자식 키우면서 이렇게 왔는 집안이지 뭔가가 조상이 막 잘 살아서 뭔가 득득 떨어지는 집안이 아니라는 거야. 근데 나 또한 친정에 면목이 없다 그래, 우리 언니도. 내가 시집가서 시계 잘 먹고 잘 살아서 뭔가 도움이 조금 되고 뭐라도 해주고 싶은 게 우리 언니 마음인데 장녀 사주의 말 그대로 마음이 그러다 보니까 이 항상 무게감이 너무나 커요.
네.
자식들한테도 이만큼 더 해줘야 되고 서방한테도 내가 차라리 이게 된다면 이거라도 해주고 싶은데 나도 그걸 못하니까 언니가 항상 이렇게 답답한 거거든. 그거 알죠? 답답한 거.
네.
말 좀 해라. 뭐 할 말이 뭐 있노? 우리 언니도 놀 팔자가 안 돼. 내가 그랬잖아. 끼부리고 살아야 된다고. 놀고 있으니까 답답한 거거든.
네.
돈만 있으면 내 거 해먹겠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내 거, 내 장사, 내 거 뭐라도 해라고.
음.
내년에 해도 상관없어. 그러니까 이 집은 내년에 다 이동 변동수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 궁금한 거 없어요? 얘기 좀 해봐요.
오빠 사주에 혹시 아들밖에 없나요?
뭐 딸 놓게.
딸 놓고 싶어서. <laughs>
<laughs> 언니가 시작해보려고.
네. 그런 거는 아닌데 그냥 궁금해서. 항상 궁금해서요.
자식은 있습니다. 근데 언니가 시작한다면 놀 수도 있어요. 근데 잘 봐요. 내가 지금 내 자리가 힘들어 죽겠어. 근데 그 아이를 놓는 데서 지금 또 이 남자가 자식이면 이제 뒤 죽겠는데 또 젖물려 가면 니 혼자 독박 육아니 내는 안 하니 이거 하고 싶지 않은 거야. 그러면 자식은요 갖고 싶다 해서 절대 놓으면 안 돼요. 정말 환경이 돼야 돼요. 부부가 합의가 돼야 되고. 하지 마요 근데.
힘들어요.
<laughs> 다들 하지 말라고 해서.
안 돼. 전파도 똑같을 거예요. 여기는 관심 없어 아예. 오로지 그냥 미래 어떻게 살아야지 그냥 이런 바깥 궁리밖에 없는 사람이고, 우리 언니 뇌에는 어떻게 하면 더 이 집안을 행복하고 화목하고 그 다음에 뭔가를 우리가 더 끊임없이 끈을 이을 수가 뭐 이것만 생각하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대화가 항상 안 된다고. 오케이?
네. 둘이서 타투샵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요즘 손님이 너무 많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계속 이거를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언니는 계속 해야 되겠죠. 근데 거기서 다른 것도 뭐 다시 추가를 할 수는 있겠죠.
음,
다른 기술을. 그 안에서 뭐 미용이든 반영구든 뭐 속눈썹이든 사람을 하나 더 써서 그냥 샵인샵으로 월세를 줄이면서 돌아갈 수는 있어요. 언니 그게 내년에 운때인 거야.
음, 네,
알겠죠? 그리고 같이 할 생각 없냐는 게 그 같이를 하고 있는 거네. 그러면 타투를.
네, 계속.
네,
그러면 나는 이제 뭐 다이빙을 한다든지 뭔가를 하러 간다 했잖아.
예.
근데 그거는 내가 보기에는 돈을 벌러 가는 목적보다는 여가 생활을 즐기러 갈 헛짓거리 할 경우가 더 많이 생길 것 같아요. 근데 이제는 해외를 갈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럼 우리 언니 다 오케이 할래?
아니요, 같이 가요.
어머야.
저보다 이 사람이 더 해외를 좋아해서.
어머야.
<laughs>
이러면 안 돼. 이러면 돈이 모이지가 않잖아. 진짜 어떻게 하면 부동산 투자를 잘해서 아니면 우리 건물을 하나 사서 월세를 주지 않고 그냥 우리가 운영을 할 수 있고 애들을 안정적으로 여기서 나오는 월세를 받아서 그럼 얘를 줄까? 뭐 이렇게 뭐라도 이런 쪽으로 생각을 하셔서 안정적으로 둘이가 손잡고 업장을 같이 하시는 건 상관없어. 내년에.
음,
그냥 저희 딸하고 아들하고는 좀 장래가 좀,
딸은 그래도 목표가 있는 것 같은데.
음,
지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있어요. 그래서 걔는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근데 아들들은 내가 보기에는 미안해서 말을 못 한다거든. 그러니까 아빠가 제일 중요한 거는 아들이랑 대화할 시간이 너무나 없어요.
맞아요.
뭐 게임을 좋아해. 그럼 PC방 가서 같이 앉으세요. 옆에. 뭔 게임 하는데? 이러면서. 엄마 따라 기술할래? 니 다이빙 해라. 그러면 니가 이러면서. 오케이. 그럼 그걸로 정하자. 오케이. 그럼 이제 공부하라는 소리 안 할게. 스트레스 받지 말해. 서로가 좋게. 눈치 보고 있는 사람한테 니 뭐 할 건데? 이러면 아니 이거 얘기해도 안 될 것 같은데. 나 짜장면 장사요. 분명히 안 된다 할 낀데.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그냥 마음을 열 수 있게 그 장소로 가시라는 거야. 지들이 좋아하는.
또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원래 조상님 제사 지내다가 올해부터 안 했거든요.
제가 못하겠거든요.
왜?
네? 아니, 너무 힘들어서 제사 지내는 게. <laughs>
누구 제사를 지냈어요?
저희 할아버지, 할머니, 예.
뭉탱이로 묶어서?
예. 왜냐면 저희 아버지가 아프시면서 요양원 들어가셔가지고, 원래 작은 아버지가 있으신데 작은 아버지 챙기셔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제가 대신 아버지 대신 지내고 있었거든요. 저희도 먹고 살기 힘들어가지고 좀 그래 이번부터는 지내지 말자 이렇게 해가지고.
엉망진창 와쟁창이네.
네, 그렇죠.
어? 내 꼴린다고 지내다가 내 이제 형편 어려우니까 안 지내고 그제? 우리가 막말로 이러잖아. 잣됐네 이러잖아. 잣됐다. 사주팔자의 말 그대로 장남의 사주요 맏며느리 역할해야 되는 사주인데 내가 그 짓거리도 안 하고 있으면 누가 와가 도와주노?
그러면 뭉탱이라도 응? 1년에 한 번이라도 지내세요. 뭐 설이 됐든 추석이 됐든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양심만 그냥 탕국 하나 그리고 밥 하나 그냥 응? 그냥 내 정성 사과 하나 배 하나 그냥 과일 세 가지만 넣고라도 내 형편이 너무나 빠듯하고 어려우니 내가 이렇게밖에 못 바쳐도 응감하시고 가시라고 죄송하다고. 근데 조상을 꼭 섬기셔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라도 몫을 잡고 하셔야 된다는 거야. 그리고 서로가 손잡고 진짜 무당집이라도 못 오시면 절에라도 불공 많이 드리세요. 어? 불공 드리는 집안에서는 불공 안 드리면 불공이 끊기면 답이 없어요. 어차피 이 언니 걱정은 오리지널 자식과 돈. 우리 남편 걱정은 오리지널 내가 어떻게 다시 성공해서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 이게 더 큰 사랑. 자식들 아무 일 없어요 지금. 그냥 오로지 부모한테 미안해하고 눈치를 보는 거니까 그 상황에 사랑을 많이 주시고 항상 알겠죠? 부모 사랑을 먹고 자라는 게 자식이잖아. 다른 거 없어요. 돈으로 자라는 자식 없어요. 사랑이 대화하고 표현인데 그게 안 된단 말이죠, 양반은. 사랑해 해봐요.
사랑해.
<laughs> 솔직히 간다. 얼마 순수해.
네, 되게 순해요.
근데 이런 양반이 밖에 나갔어. 어? 우리 언니가 다이빙을 안 따라갔어. 옆에서 정말 착한 여자가 오빠 힘들죠?
바람기도 있는 것 같아요.
아니요. 바람끼는요. 끼는 팔자에 들어있어야지 부리는 건데 이 사람은 끼가 있다기보다는요. 겁나서 거짓말도 못하고 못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괜히 그 여자 때문에 구설로 엮여가지고 우리 언니가 난리보고통이 난다고. 니네 배신했네. 니까지 이럴 줄 몰랐다. 아무 일도 없는데도. 그러니까 그런 상황 건덕거리. 오빠 이번 주에 나오시나요? 뭐 나오시면 밥 한 끼 같이 해요. 제가 밥 사드릴게요. 그때 아, 나 빠져 죽을 뻔했는데 오빠 살려서 고마워. 우리 언니 괜히 씨, 뭔데 이거? 야, 내 이러려고 니 자식 키웠나? 막 이러면서
안 해야 되겠다. <laughs>
너무 많이 가버린다고 이 언니는.
<laughs> 아, 네.
아무것도 안 했거든. 아, 그래 불안하면 그냥 알겠죠? 우리 언니는 무조건 남자 부리는 일을 하시라는 거야.
저희 삼촌이 창원에서 진짜 큰 룸사롱을 하셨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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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고 그걸 보면서 항상 좀 나도 커서 저렇게 돈 많이 벌어야지 이런 그게 있어서 항상 저도 술집 좀 하고 싶었었거든요.
응. 어어어. 맞아. 하면 되지. 해도 돈을 많이 벌 겁니다. 근데 그거를 보는 서방과 자식은
그 서방이 안 된다고 할까?
당연하죠. 그거는 오케이 할 서방은 없어요.
아,
근데 아양끼는 다 떱니다. 애교도 많고 그다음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얘기하는 우리가 도화살이라 그러잖아. 도화살이 있다 보니까 괜히 엮여요. 근데 우리 언니가 나는 네 관심도 없는데 마음도 안 좋은데 네 왜 이래? 이러는데 그 손님은 니 나한테 눈을 붙였잖아.
니 내한테 맥주 공짜로 줬었잖아. 막 이러면서 갑자기 오버해가지고 집착하고 스토크. 그 다음에 우리 언니는 언니들보다 또 동생도 많이 따르거든요. 이제 어린애들 미용하러 오고 이러면 언니가 돈을 많이 벌 거예요. 자식들 내가 아무리 이렇게 둘러봐도 엇나가는 자식은 없습니다. 부모 눈치를 보고 있는 중인 거지 싫어서 거리를 두는 게 절대 아닙니다. 이 서방은 뭐 크게 뭐 막 생각을 많이 하진 않아요. 오로지 좀 맛있는 거 먹고, 응? 애들 배부르게 그냥 네 좋아하는 돈 뭐라도 한 푼 벌어주면 조용히 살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냥 편안하게 살고 싶은 사람. 우리 언니는 내일 모레 전쟁이 안 났는데 벌써 전쟁 날 것 같아서 생수 사놔야 되고 막 불안, 이 안정감 이게 엄청 크거든. 돈 있으면 다 될 것 같죠? 돈 있어도 일은 생겨요. 그러니까 너무 돈, 돈, 돈 하지 마시라는 거.
음.
그러니까 어차피 둘이는 사랑을 하니까 못 헤어집니다. 잘 먹고 잘 사세요. 내 업장 하면서.
네.
공한 거.
아, 그래서 술집을 하고 싶어요. <laughs> 마지막 목표가 그거였는데.
술집 왜?
네. 꼭 그런 여자 부르는 그런 데가 아니더라도 그냥 바 같은 그런 거라도
바가 여자 부르는 데고 바가 유흥이고 일종이고.
아니면 그냥 소주 파는 그런 거라도.
그럼 제가 술 장사하는 거는
고기 장사 술 장사 하세요. 근데 거기 가서 서빙해라 그러면 힘들어서 안 할 겁니다. 가가 앉아서 먹지. 근데 여기는 업이 있기 때문에 사주에 고기 장사 술 장사 해도 되고요. 그러니까 상관이 없어. 근데 우리 언니는 사주에 우리가 얘기하잖아. 이 무당 사주, 기생 사주 이런 사주다 보니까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요.
그런 말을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그러니까 사주에 칼 가위를 들고 사주 땜을 좀 하고 살아라는 거야. 자, 기생사주인데 기생으로 계속 술 장사를 하고 있어. 그럼 너무 팔자가 세지지 않을까? 그리고 터 이런 거 볼 때는 꼭 당집에 무당집에 들려서 이 터가 맞는지 한 세 군데는 들려보시고 꼭
그런 거를 궁금한데 어디서 어디로 어디로 가야 되는지 뭐 그런 것도
어디 뭐 장사 업장을 열 곳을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거 할 때마다 어디 물어보고 싶었는데 그거를 어디서 해야 되는지를 둘 다 몰라가지고.
신점을 보는 거죠. 유튜브 보면 무당 춘지잖아. 맞잖아. 내 꼴리는 대로 가시면 되는 거지. 내 꼴리는 집. 그게 4대가 맞는 집이니 내가 끌리는 집을 가시면 돼요. 근데 한 군데는 못 믿어요.
음,
말이 틀릴 수가 있으니 세 군데는 가셔야 내가 후회가 남진 않잖아. 그리고 어딜 가셔도 꼭 업장을 하실 때는 우리가 터고사를 해라고 할 겁니다.
음,
왜냐면 술고기 장사기 때문에. 여름에 또 멀리 가지 마요. 8월달, 9월달. 또 사고수 있어요.
아.
뭐 말을 하세요. <laughs> 뭐 지금 여기 음양은 들어가는 게 맨날 아, <laughs> 이거만 있으면 뭐 내 한 시간 동안 입어보시겠네.
아니요, 뭘 물어봐야 될지를 몰라가지고 둘 다.
없어요, 물어볼 거. 하시는 말씀이 딱 거기까지인 것 같으니까. 어떻게 보면 어려운 집이 아니에요. 어려운 집 아니에요. 이거는 누구나 다 가정에 갖고 있을 만한 어려움인 거지. 근데 어떻게 보면 방송에서 너무 어려운 부분만 나오다 보니까 평가를 받는 것뿐인 거고, 내가 이렇게 실제로 할아버지 눈으로 신의 눈으로 딱 보니까 그렇게 어렵게 가실 분들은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 언니가 너무 감수성에, 이렇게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그냥 신바람이라 그러잖아. 흥이 좋고 나쁘고 우울하고 막 이게 막 들쑥날쑥하는 거야. 내한테 속았다 생각하시고요. 둘이 꼭 바람 쐬러 가실 때는 그걸로 절로 무조건 어떤 남자도 상관없어. 유명하다는데 관광 차원에서 가서 좋게고 사업장 고깃집 잘 되게 해주세요. 우리 이발원 잘 되게 해주세요. 뭐 이렇게 꼭 그러면 절대 둘이 싸울 일 없어요. 그리고 할 수 있으면 스킨십을 좀 많이 해주셔야 돼요.
진짜 안 해요.
그러니까 여자를 돌보듯이 하지 마시고요. 마누라를. 응? 꽃 보듯이 좀 해주셔야 돼. 여기는 어디 가면요, 백인의 남자입니다. 나가면 이 남자 저 남자 다 붙을 거예요. 당신은 또 붙을 여자가 누굴까요? 만약에 이 여자분이 이혼하고 갖다 치자 또 다른 여자가 붙어. 근데 똑같은 상태에서 또 내가 차이는 거예요. 재밌나 보다 이 언니는.
저 너무 재밌어요, 요즘. <laughs>
<laughs> 뭐 신기하고 재밌는가 보다. <laughs> 나도 진짜 재밌었으면 좋겠네. <laughs> 오늘 서울에 왔잖아.
네.
그러면 바로 내려가실 거야?
또 오빠가 바로 내려가자고.
아, 이 좋은 데 왔는데.
아,
네. 여지껏 촬영한다고 서울 올 때마다 커피 한 잔 안 먹고 다 바로 내려갔어요.
집에 애들도 있고 그러니까
아니, 나는 진짜 이해가 안 가는 게 그 사고방식을 못 깨잖아요. 그러면 애들도 안 바뀌어요. 애들은 엄마 아빠가 행복하게 하루 외박하고 오면 너무 좋아할걸요. 웃으면서 손잡고 들어오면.
딸이 너무 힘들어서 <laughs>
딸이 지금 6살짜리 막내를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딸이 힘들다고.
그렇다 해서 본인이 딸 계속 봅니까? 낯설고 어색하고 막 사람 많은데 난 좀 싫어요. 그냥 이 대주님 성격이야. 그 집에서 꼭 마누라가 차려준 밥상 먹어야 되고, 뭔지 알겠죠? 집밥 먹어야 되고, 아니면 조용한 데 가서 그냥 한잔 해야 되고, 막 여기까지지. 이렇다니까요. 아, 왜 내려가 여기까지 왔는데?
아, 그리고 여기까지 와서 좀 맛있는 것도 먹고 좀 구경도 하고 이렇게 하면 좋을 텐데.
무조건 먹어야죠.
올라오면서 친구가 위에 있어가지고 제 친구인데 자기가 만나러 가재요.
응. 엄마 들어와야지.
<laughs> 아, 근데
너무 좋지.
그러니까요. 네. 제가 자기 친구들도 이렇게 챙기거든요. <laughs>
아니, 그건 언니가 좋아서 하는 거고.
네. <laughs> 술 마실 건덕지 찾는다고.
근데 알죠? 항상 술을 마실 때는 화가 나서 먹는 술은 절대 안 돼요.
아, 예.
그러니까 먹으면서 과거 얘기하지 마시고요.
아,
불만 얘기하지 마시고요. 서로가 앞만 보고 드세요. 그냥. 나는 혼자 술을 먹고 있다 이렇게.
음.
상대가 없다 생각하세요. 그래서 오늘은 누구? 남편의 친구를 만나서 응? 한잔 하시고.
아, 들었지?
음.
<laughs> <laughs> 저는 그저 술이 먹고 싶어서.
데이트 하시고 술 먹으러 들어가기 전에 한번 안아주고 술 먹고 나와서 한번 안아주고 꼭 하루에 한 번씩 꼭 안아주기.
아니, 전 차 타면 근데 손 잡아주거든요, 아직까지. 운전하면서.
아, 혼자 운전해서 내려가야겠네. 빨리 비도 오는데. 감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잘 가세요.
저 오늘 그 점사 보신 소감이 어떠세요?
저는 처음 이거 신점을 봤는데 되게 맞는 것도 되게 많아서 좀 놀라웠어요. 좀 저희 집사람이 좀 말을 좀 막 해서 살이 있다는 말에 정말 공감을 많이 <laughs> 갔습니다.
주위에서 많이 듣는 말들도 오늘 많이 들었고 저도 이런 거 지금 이제 두세 번째 보는 거라서 되게 되게 재밌었어요. 맞는 것도 많이 맞았고.
그럼 오늘 혹시 점사 보시면서 가장 놀라신 부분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 어머니 막 속 아프다고 막 그랬을 때 약간 좀 어머니가 오신 것 같은 뭐 그런 거 본 것 같아서 그래서 좀 놀라웠어요. 그게.
저는 그냥 갑자기 그냥 눈물 나서 좀 많이 놀랬어요. 그냥 앉아서 얼굴 탁 뵀는데 갑자기 눈물이 막 다른 촬영할 때도 안 울었는데 막 갑자기 그냥 눈물이 나가지고 저도 조금 당황했는데 그게 좀 저도 신기했었어요.
좀 어떤 감정으로 오신 건지도 전혀 모르시고요.
되게 울컥했었어요. 뭔가 그냥 묘하게 그냥 울컥했던 것 같아요.
해주시는 말씀 때문에
네, 네, 네.
선생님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
앞으로 애정 표현도 많이 하고 <laughs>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우리 가족을 위해서 뭘 행복하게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많이 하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오늘 명료하게 대답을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오늘 너무 재밌게 촬영하고 궁금한 거 생길 때마다 앞으로 갈 것 같아요. 왠지 대구면은 또 저희 김해랑 가까워가지고 좀 궁금한 거나 모르는 거 있으면 앞으로 왠지 자주 찾아뵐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
또 방송 나왔다고 뭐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오늘 요거는 너무 재밌게 저희도 촬영을 했고 저희 부부 너무 또 밉게만 보시지 마시고 이런 유튜브 통해 가지고 재밌게 방송도 하고 이렇게 신점도 보고 이것도 예쁘게 봐주시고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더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전 없어요. <laughs> 네.
박수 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하나, 둘, 셋.